나한테.
물펑이네, 물펑.
야, 여기 다 나오냐 그래도?
나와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질문. 번호. 자, 5초 줄게. 5, 4, 3, 1200, 61.
1261. 61.
나 이 번호 전번호 안 받는다 이제.
아, 저 64.
어야.
10, 어?
64.
64, 67.
67.
68.
69. 아, 69, 아, 괜찮아.
아, 69 돼요.
아,
아니, 69 해야 돼요.
아니, 지웠어.
아니, 왜 그러세요?
에?
아, 해주세요.
73.
73,
72요, 72.
70,
78.
79.
79.
79,
81.
80, 84,
2.
5.
87.
90,
92.
93.
<laughs>
94.
94.
니네 무슨 숫자 외치고 있냐 지금? 5, 4, 3, 2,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13.
1314.
1313.
1303.
3,
3하고 4.
6,
3, 4.
4. 아, 1314요. 14.
그냥 4가 아니라 14,
6, 6,
네.
14,
6,
저도 13인데.
10, 그냥 6.
그냥 6. 네.
이미 떠났어.
아, 제가 먼저
예?
아니요.
말했는데. 아, 먼저 말했어요, 연우가.
13이요, 13.
이미 떠났어.
아니, 저거 13이라고요.
아, 14가 아니라 13이라고?
아니, 13.
아니, 14랑 13이라고요, 쌤.
아, 저 3번. 아니, 아, 저 3번 해야
아, 3번.
아,
돼요.
아, 레전드 진짜. 아이고.
14.
아, 저 3번 해야 돼요.
어?
3번 지왕 좋아하는데요.
한 번 해야 된다, 이거.
오케이.
6.
못 써.
어이.
정말 없어. 14가 끝이야?
아니요.
그리고 18, 19.
89.
끝?
쌤 19인데 13 주셨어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쌤.
13 왜 이렇게 좋아하시지?
우와, 맛있다.
어, 맛있다.
와.
아니, 마꼼수.
또 야유회 다녀오셨다.
13번이랑 50번.
이제 끝?
네.
자, 그러면 빠르게 달려가 봅시다. 자, 1261.
아.
이거 녹화하고 돼 있는 거지?
예, 돼 있어요.
이거는 그냥 내가 답만 바로 얘기할게요. 5번을 보면 이렇게 되니까 2로 묶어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해서 나오면 이렇게 나오니까
그렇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바꾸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잖아.
네.
그러니까 3, 4분면 끝.
네.
저거 고치는 게 너무 귀찮아요, 근데. 진짜.
그래서 물어본 거면 앞으로 안 한다.
아니에요. 저 고쳐서.
자,
아! 아, 아파. 아.
64.
자, 0,5 마이너스 2,0인데 이 직선의 그래프가 이거잖아. Y는 ax 플러스 b.
네.
그래서 0,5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b는 5가 나올 거야.
네.
그래서 y는 ax 플러스 5고 여기 마이너스 2,0 지나니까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5니까 a는 2분의 5잖아.
네.
그러면은 y는 5x 제곱 마이너스 2분의 5x 더하기 2잖아.
네.
그러면 축이니까 5로 묶어서 이렇게 나오고 절반의 제곱, 그러니까 16분의 1 나오고 여기에 뭐 뒤에 샬라 나올 거고.
그리고 잘라.
계산 안 하는 이유는 물어보는 질문이 축의 방정식이라서 안 하는 거야.
네.
그러면 이게 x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에 어떠한 샬라가 나오니까 축의 방정식은 x는 4분의 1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
와,
그래서 끝. 됐지?
아,
어렵다.
그 다음에 67. 자, x축과의 교점이니까 x축이라고 말하는 거는 y가 뭐인 걸 말해?
Y가
0.
0인 걸 말하는 거잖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2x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6이 0인 거다라고 한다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이잖아.
네.
자, 그래서 x 마 3, x 플러스 1이 0이니까 x는 3 또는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그냥 그래프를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원하는 게 이 길이잖아. 얘가 얼마가 돼?
저거 4.
4요, 4.
4. 그래서 3분 A, B 4.
와.
끝.
오케이.
자, 68번을 보면 y는 ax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7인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하나가 만나는 게 2,0이다. 대입. 그래서 0은 4a 마이너스 6 더하기 7이니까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지.
네.
네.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x 제곱 빼기 3x 더하기 7이 0이 되는 거니까 x제곱 더하기 12x 빼기 28은 0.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해주면
24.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얘는 어차피 이미 나와 있잖아.
네.
그러니까 다른 점이니까 마이너스 14,0
어.
네.
이렇게.
아.
아이씨, 잠깐만요.
어렵네요.
아니 뭘 저게 어려워. 니네가 계산하기 싫어서 그런 거지.
어, 어,
누구야 씨 수업하고 있는데 하품하고 있는 놈.
저요.
한 번만 더 하품하면 나 질문 다 안 받는다.
네. 아,
어딘지 모르겠네. 자, 지운다.
네.
그 다음 몇 번이지?
69.
69는 이미 지웠으니까 됐고.
안 돼.
예.
한다면 니네들이
누가 그랬어요?
몰라, 누군가가 주아였던 것 같은데.
음.
아, 못 봤는데.
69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돼요. 72 패스.
예?
그래프 그려.
어이. 그랬는데 틀렸어요.
그렸는데 틀렸으면 이건 자기가 문제가 있는 거지.
어.
야, 그래프를 그렸는데도 이게 답이 안 나오면 니네들이 문제가 있는 거지.
오, 쌤 영어 쓰셨네요? 아니,
아, 나 진짜 안 해. 자, 패스. 그래프 그려서 해. 자, 73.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이거 일단 y에다가 0을 넣어서 x가 두 개 나오는 거 찾는데 그 x가 실수가 나와야 돼.
네.
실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거 해보면 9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이 0이잖아. 그럼 얘가 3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이잖아. 그럼 x는 3분의 1이잖아. 그럼 해당 사항이 있어 없어? 얘는 없어. 하나밖에 없으니까.
네.
근데 5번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인데 이게 0이잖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x로 묶어서 하니까 이게 0이어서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네.
그러면 x는 0이거나 또는 마 1이거나.
마이너스. 네.
그럼 두 개 끝.
오.
두 개 끝.
근데 판별식 써서 하는 거예요.
판별식 써서 해도 되고. 는 0으로 해서 d가 0보다 큰지 작은지 판단해도 되고.
네.
근데 솔직히 중학생 때는 판별식을 쓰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서 그냥 다 풀어주긴 하는데 어차피 고등학교 가면 판별식 써야 되니까 알아두는 게 나을 거고.
네.
그럼 73 했고, 78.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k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 이동을 했대요. 자, 그래서 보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로 묶어서 보게 되면 9니까 k 플러스 4죠. 자, 얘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 아니, 아니, 이.
위로 볼록이잖아.
네.
근데 x축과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잖아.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어떻게 돼야 돼?
저거나 0보다 작아요.
어? 0보다 작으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알겠어요.
쌤, 그 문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79번 문제도 한번 보게 되면 얘네가 폭이 같은 거잖아.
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이동을 시킨 거잖아.
네.
그러면 딱 잘라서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옮긴 거랑 같은 거잖아.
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내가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그리긴 했는데 꼭지점의 좌표를 한번 이제 자 x제곱 빼기 x-2를 보면 x-2분의 1의 제곱 빼기 4분의 9고요. x제곱 빼기 9x 더하기 18도 한번 따져보면 x-2분의 9의 제곱에 해보면 어찌됐든 똑같이 마이너스 4분의 9잖아. 그러면은 내가 그래프를 여기 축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잡게 되면 여기 축이 얼마냐면 2분의 1이고 여기 축이 얼마냐면 2분의 9잖아. 그럼 얘 길이가 얼마야?
저거 길이는
4.
4잖아.
4,
그리고 여기 길이는?
2.
뭔 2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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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장난.
4분의 9.
조크.
4분의 9잖아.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9니까 양수로 취급하면 되니까 이 길이가 4분의 9잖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
아, 그래.
곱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니까 계산하면 9.
네.
끝.
와,
끝.
어렵네요.
아니 뭐가 어려워. 그냥 단순하게 생각만 잘하고 그래프 해석하고 해서 열심히 구하면은 답이 나와 안 나와?
아, 봅시다.
선생님은 선생님.
생각이 안 되는데.
나는 하잖아. 그럼 너희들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선생님은 능력자.
선생님,
멋있어요.
능력자인 게 아니라 니네들이 이거를 할 수 있어야 시험에서 100점 맞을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이것들이 선생님 무슨
다 순한 양이 되죠.
사람으로 쓰러뜨리길 바라나 진짜.
어머. 쌤, 근데 제가 자꾸 삼각대 발로 차는데. 네?
한 번만 더 차면 너 발로 묶어버린다 발.
네. 왜 순한 양아? 안 돼. 그래도 양이 될 거야. 순한 양이.
자, 그 다음에 81.
네.
자, 자, x가 3보다 작으면 값이 증가할 때 증가고 3보다 크면 증가할 때 감소래.
네.
이 말에서 너희들이 해석해야 될 건 딱 하나야. 이게 뭐란 소리야?
3이요, 3.
아, 뭐가 3이 뭐냐고.
시계 방.
축의 방정식이란 소리야. 축의 방정식.
어렵다. 아.
증감을, 2차 함수에서 증감을 나타내는 거는 어쨌든 축의 방정식을 전후로 기점으로 바뀌는 거야.
네.
자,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어서 이렇게 돼서 여기 a제곱 나오고 여기 샤라락 뭐 나올 거 아니야.
네.
마찬가지로 필요 없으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어떠한 값이 나올 거고, 그러면 x가 어디서? A에서. 그걸 뭘 갖는 거야?
3이요, 3.
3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표시하면 되죠.
A는 3이네.
와, 어렵다.
그러면 나 그런 의미에서 82번 패스한다.
예?
아, 이게 무슨 말이야.
82번 패스.
84번.
자, 84번도 마찬가지로 패스.
오이, 예?
어이구.
아니,
결국에 x가 1이라는 게 뭔 소리야?
그럼 이 A가 1?
숙방이
축방이 x는 1이라는 소리 아니야.
그렇죠.
그럼 니네가 해야 될 건 뭐야?
넣어요.
축방 구해서 계산하면 끝이라는 거 아니야.
근데 Y가 안 나오는데?
표준화. 아,
자, 나 표준형은 내가 못 바꿔주니까 너희들이 바꿔.
어, 예?
자, 그래서 87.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이잖아. 얘를 바꿔보면 이렇게 되지.
네.
맞아? 확실해?
어,
맞아요.
진짜로?
아니,
잠시만요.
자, 틀리면 이제 연우 책임이야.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저 정도로 빨리 계산이 안 돼요. 맞대요.
자, 그러면 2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1이잖아.
네.
네,
자, 그래서 봤더니 얘가 1,1인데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1만큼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1,2가 되죠.
아,
네,
네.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1,2다. 맞아, 틀려?
아니요.
아니죠. 자, 그러면 이 함수의 식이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네,
그러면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y는 4니까 y절편 4 맞아, 틀려?
맞,
맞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
맞죠? 자, 그리고 그래프 그리는 요령 딱 한 번만 설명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이너스 1,2 해서 꼭지점 나타내고요. 자, 얘 y절편이 어디야?
4요.
4죠. 그러면 지나가게 그리는 건 이렇게 되겠죠.
네.
아,
이렇게.
에,
그러면 4, 4분면 지나지 않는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말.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그래프가 이거잖아.
네.
자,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증가야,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은 감소야.
증가, 증가요.
증가, 증가.
그러니까,
증.
증가, 증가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얘는 2 증가인데 얘는 서로 반대로 말했으니까 틀린 말이죠.
틀렸다.
3,
그래서 이 리을 같은 경우는 판단하는 방법은 무조건 그래프 그려봐라.
네.
네.
무조건 그래프 그려봐라. 안 그리고 나서 뭐 몰라요, 모르겠어요, 이해 안 돼요, 뭐 그런 소리 하지 마.
네. 어,
자, 90. 아, 90은 하기 싫은데.
그만하세요.
진짜로?
아니요.
안 해도 되면 안 하고.
아니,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되잖아. 여기가 B잖아.
네.
여기가 O잖아. 여기가 A잖아. 이렇게 되는 삼각형이잖아.
네.
자, 나 일단은 점 O는 원점이죠.
네.
자, 점 B는?
아, 0,3이요.
0,x.
0,3이지.
3이에요.
자, 그래서 얘 바꿔보면 이렇게 되죠?
네.
네.
그러면 얘가 묶여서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니까 요 삼각형이잖아.
네.
요 삼각형, 이게 밑변이면 이게 높이야.
네.
네.
자, 여기가 얼마야?
그,
3, 3,
여기는?
2, 어, 2.
2잖아.
네.
꼭지점 x좌표가 2니까.
네.
아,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짜라락 지어서
3.
오, 예.
3 끝.
와,
Thank you, teacher.
약간 함수 그래프는 저랑 안 맞아요.
응?
함수 약간 저랑 안 맞아요.
그럼 선생님한테 맞을래?
아니야. 할 수 있어, 너는. 화이팅!
자, 92, 93, 94 중에서 딱 하나 골라. 딱 그 중에 하나만 하게.
네.
아.
니네가 딱 하나 골라봐. 92, 93, 94.
선생님 눈에는 어떤 게 제일 어려워 보이시나요?
상이 어렵겠지. 상이 두 개네.
개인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귀찮은 거 고르면 94 정도?
94 해주세요.
그러면 94 보게 되면 점 A 좌표가 마이너스 4,0이고요.
네.
그리고 점 C의 좌표가 0, 마팔이에요.
예.
이거 정도는 문제에서 이거 보고 알 수 있어.
네.
네.
요거는 사실 그림 때문에 아는 거고요.
네.
그래서 내가 이거를 여기다가 지나니까 얘를 대입할 수 있잖아.
네.
네.
저.
그러면 16 마이너스 4a 빼기 8은 0이니까 4a는 8이어서 a는 2잖아.
2요, 2. 네.
네.
그러면 x제곱 2x 마8이니까 마9잖아.
네.
그럼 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아니야?
네.
네.
자, 그래서 그림만 놓고 보면 이거니까
응?
요거잖아. 결국에 구하라고 하는 삼각형이.
네.
네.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전체를 이렇게 잡고
네.
여기서 1번, 2번, 3번을 빼면 답 아니야?
아, 저거 왜 하는 거지, 진짜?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며. 일단 너희들이 배우는 과정에서 내가 쓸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
왜?
그럼 전체
좋다.
전체에서 한번 빼면 되지.
직사각형에서 아,
아, 스트레스 받는다. 사실 안 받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면.
와.
아니죠. 선생님이 3개 날리셨으니까 이것도 해주셔야죠.
자, 1303번.
와.
자, 다음과 같은 축이, 야, 그래프에서 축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축이 뭐라는 거야?
주기.
축이 얼마야? 그 그래프에서 보게 되면?
지금 몇 번 하고 있는 거예요?
1303번이요.
네.
해달라며. 안 해도 돼? 나 그럼 넘어가고.
아, 그냥 물어본 거였어요.
아니, 그래프가 딱 니네 이거 보고 판단해야지. 이렇게 해서 나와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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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지점의 좌표가 뭐야?
0, 마이너스 6.
0,6이요.
그러면 함수의 식은 이렇게 놓을 수 있잖아.
네.
네.
근데 얘가 뭘 지나?
0, 3,0.
3,0을 지나니까 이거를 내가 여기다가 대입하면 9a 빼기 6은 0이니까 9a는 6이잖아.
네.
그럼 a는
3분의 2.
3.
3분의 2잖아.
네.
자, a가 3분의 2고 그래서 4, k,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나오잖아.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
4, K.
4, k를 지나잖아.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k는 3분의 2 곱하기 16 마이너스 6이잖아.
네.
그러면 3분의 32에서 이거를 빼니까 3분의 14.
네.
끝.
와,
와.
됐어요?
네.
네!
자, 13. 자, 얘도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있어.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하고 또 0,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2,1.
2, 1이니까 일단은 요 식 때문에 이렇게 되죠?
네.
자, 대입, 대입, 연립. 끝.
어,
오케이.
와우.
어이구야,
엥? 저 뭐라고 쓴 거예요? 3, 아, 1이구나.
네.
야, 그거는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너네들이 그림 보면 알 수 있잖아.
아, 제가 다시 그래서 깨달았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5, 0,2, 2, 마 10이니까 이거 통해서 일단은 내가 함수의 식은
2x 더하기 2.
그럼 마찬가지로 대입, 대입, 연립.
와우.
네, 왜 그러세요?
아니 뭐 저거 설명할 게 뭐가 있어.
음,
철저하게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걸 해봐야지.
그렇습니다.
맞죠, 맞죠.
누구야? 흥흥하는 거.
아니, 제가 연립까지 했거든요. 근데 길이를 못 구하겠어요.
그럼 핑계야.
어려워. 아, 플리즈.
자, 점. 아이, 그래. 되게 힘들어. 얘들아, 대충 마음의 눈으로 봐라.
네.
이렇게 지나간대요.
네. 오.
그러면 이 직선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인데 2차 함수 지나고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나고. 그러면 얘는 지금 0,6이죠?
네.
얘는 3,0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6,0이죠?
네. 네.
그러면 이 함수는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3,0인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y에다 0 넣어서 x값 구해봐.
아하.
응. 지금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뭘 지나?
0,6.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와,
와.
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18, 마지막 19. 근데 왜 여기서 질문을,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자, 그래프는 y축을 축으로 한다. 다시요. 자, 이 함수 그래프는 y축을 축으로 한다. 이 말이 내포한 말이 뭘까요?
네. 축의 방정식이 y는 뭐다?
X는요?
X는 0이다. 그러니까 얘는 없는 거죠.
왜요? 왜요?
음,
왜죠?
Y축이잖아. Y축을 축으로 한다는 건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니까 x는 0이에요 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축으로. 아, 아, 그렇죠.
아니, 친절하게 하면 불친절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너무
네.
음,
그래서
그럼 Y는 B예요?
어? 아니, y는 b가 아니라, 자, x축, 그래서 이 거리가 얼마래?
Y는 B?
6,
6이래. 그러면 이거 반띵일 거 아니야.
네.
3이랑 마 3.
그럼 3,0을 지나는 거 아니야.
네.
뭐 마 3,0을 넣어도 되고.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9 플러스 b는 0, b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아하.
와.
뭘, 뭐야, 이거.
더 없죠?
네, 공부해야겠네요, 이제.
이제 너희들이 나 공부할 시간 줄 테니까 이번 공통 테스트 16개 이상 못 맞으면 두 대 맞자.
아, 씨.
왜?
아, 최근에 11개 맞았다며, 진짜.
예?
아, 선생님 문제도 아니고 형수 문제인데 16개 아니야?